잠시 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식전 공연, 축하 공연 준비되어 글로벌한 우리 머드 페스티벌이 되기 위해서 오늘 특별히 또 영어가 가능한 우리 여자 아나운서를 또. 자, 그럼 이공일구 큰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첫 번째 들려드릴 곡은 케네스 Falling in Love. 같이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사투리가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럼 음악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포항 네, 오늘 저희 영일대 촬영을 위해서 저희가
다른 것은 필요 없었어. 일어나 툭툭 털고 꿈에서 깨어 해도 내 삶, 내 스스로 생 풀잎처럼 다시
나를 태워라, 나를
아, 나를 들었어요. 동지 섣달 기나긴 밤 폭풍 암살 몰아친 아닌데요. <laughs> 여러분 재밌게 들으셨어요? 네, 요 곡의 노래. 자, 다 같이 수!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포항시와 경상북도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이루어진 아주 의미 있는.
지금 이 해변 가요제, 이게 열아홉 번째입니다. 이 가요제는 축제와 달리
우리 영일만 이쪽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신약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우리 지역의 새로운 산업이 될 수 있도록.
반갑습니다. 저는 경상북도 행정부지사로 있는 윤종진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포항 벤토 머드 페스티벌.
지역구를 두고 있는 박민규 의원입니다. 포항시민 여러분, 또 오늘 이 행사장을 찾아주신
아, 오늘 먼저 우리 그 머드 페스티벌 그리고 또 어, 비치죠. 예, 포항 막 이렇게 어, 사용 뭐 모래로 사용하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